이거는 약수들의 합이지.
네.
이건 약수의 개수인데 36이니까 약수들의 합을 구해야 되니까 36을 소인수 분해하면 4, 9, 36이지.
네.
어떻게 돼? 1, 2, 4, 1, 3, 9 나와, 나와.
네.
7 곱하기 13은?
7.
91이지.
네.
X는 91이고 y는 어떻게 돼? 91의 약수의 개수는 4지.
네.
그럼 꺽쇠 91에 이거 4니까
네.
91의 약수의 총합? 그럼 1 더하기 7에 1 더하기 13이 되겠지.
네.
2의 제곱의 약수의 개수는 3개지.
네.
14 곱하기 8은 110이니까 115가 되겠지.
네.